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성역플랫폼 시온시티 사십칠 민간임대 아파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 년 전세 확정 임대 아파트로 십 분대의 강남 생활권 이용이 가능한 곳입니다. 먼저 위치를 보게 되면 용인 기흥구 언남동 삼백칠십 번지 일 호의 지하 오 층 지상 사십칠 층으로 사백십오 세대 주상복합 아파트로 지어집니다. 타입은 오구 타입, 팔사 타입, 구칠 타입으로 포베이 판상형으로 일조권과 통풍에 유리하며 전 연령대가 골고루 좋아하는 평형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오구 타입은 삼억대, 팔사 타입은 사억대의 민간임대 아파트이며 청약 절차 없이 십구 세 이상 성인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사통팔달 교통도 아주 편리한데요. 지티엑스 에이 개통으로 강남 수서역까지 십 분 거리 이동 가능하며 생-, 서울 생활권이 가능합니다. 경부고속도로와 영동고속도로의 신갈 아이씨가 인접해 있습니다. 용인 최초 민간임대 아파트로 지구단위 계획 승인과 구성역플랫폼 시온시티 아파트이며 십 년 동안 내 집처럼 십 년 뒤 내 집으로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민간임대 아파트의 장점을 보게 되면 자금 부담이 없는 저렴한 임대 가격입니다. 보증금 걱정 없는 허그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책임지고 있습니다. 분양 가격이 걱정 없습니다. 부담을 확 낮춘 확정 분양 가격입니다. 전매 제한 없는 전매가 자유로운 아파트입니다. 내 집처럼 걱정 없는 우선 분양권 부여가 되는 아파트입니다. 편리한 생활 인프라도 좋은데요. 주위에 신세계 백화점 경기점, 이마트 트레이더스 구성점, 보정동 카페거리 인접, 구성동 주민센터, 구성파출소, 농협 하나로마트, 병원 인접거리에 있습니다. 학군도 도보권에 있는데요. 구성초, 구성중, 구성고교가 도보 십 분 거리 내에 있으며 인근 학원 상권이 풍부해 학령기를 둔 삼공사공 세대가 특히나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십 분 거리에 일곱 개의 골프장과 에버랜드가 있으며 십 킬로미터 거리에 법화산 등산 코스 입구가 있습니다. 인근에서 가장 높은 초고층 사십칠 층에서 누리는 프리미엄 뷰가 있으며 상가와 주거에 완벽하게 분리된 주차 환경을 조성하며 투자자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비 무상, 전세대, 세대 창고 무상 등, 어, 구성역플랫폼 시온시티에 대해서 궁금한 것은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